김건희 씨가 종묘 망모리에서 사적인 차담회 가진 사실 알고 계시죠?
네네.
대통령 경호처 지시로 차담회 당일 씨씨티비를 껐습니까?
네.
주요 인사 방문 시에 녹화 중단한 사례가 있을까요?
지금까지 없습니다.
국가원수 등의 공식 일정 아니면 사적으로 이용돼서는 안 되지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김건희 씨, 어, 또 남편 윤석열 대통령 함께 경복궁 근정전 방문했을 때 임금 의자에 착석하고, 어, 일반인 출입이 금지된 경회루, 덕수궁 석조전, 국립고궁박물관 제이 수장고 내부까지 무단 방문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가유산 훼손이 윤석열, 김건희에서 그쳐야 하는데 이번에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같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종묘 인근 지역에 대해서 오 시장이 초고층 빌딩을 개발하면서 종묘를 또다시 위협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국가유산을 사적으로 함부로 이용하고 훼손하는 것이 본업입니까? 서울시는 유네스코와 국제기념물 유적협의회가 종묘의 시야와 주변 경관은 제례의식의 공간적 연속성을 이루는 핵심 요소이므로 건축물의 높이와 배치를 제한해서 시각적 조화를 유지한다고 공고한 사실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세훈 시장은 지방선거용 급조, 치적 쌓기, 대권놀이를 위해서 서울의 안정과 문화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유네스코 공고도 무시하고 지방정부가 일방적 개발 논리로 국가유산을 훼손할 때 국민적 심판을 받아야 할 텐데요.
국가유산청에서 이천육 년부터 거의 최근까지 서울시와 계속 협의해가면서 거기에 대한 경관에 대해서 유네스코가 권고하고 요청한 것에 대해서 협의했고 그렇게 유지해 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천이십삼 년부터 갑자기 조례를 바꾸고 그런 여러 가지 행위를 하고 있는 데 대해서는 간단합니다. 지금이라도 어, 유네스코가 권고한 세계유산 영향평가를 받으면 됩니다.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장을 네 번이나 했는데 한 게 뭐가 있냐. 아, 이걸 지금 극복하기 위해서 뭔가 획기적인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 시장이 내놓은 논리가 종묘가 있는데 초고층 빌딩이 있으면 더 돋보인다, 이런 논리거든요.
세운 상가 주변에는 아직도 지금 저층들도 많고요. 여러 가지로 유산들도 있고 우리의 지역이라든가 서울시 유산도 많고요. 또 거기에 북촌이라든가 여러 가지 아름다운 경관과 전통이 있습니다. 더욱이 지금 경복궁이라든가 창덕궁 종묘 옆에는 세계인들이 지금도 수백만 명 몰려오는 그런 곳입니다. 이런 곳에 앞에다가 그것도 바로 백팔십 도 길만 건너면은 종묘 길 건너면은 되는 바로 앞에다가 사십 층 건물 짓는다는 것은 이것은 아닙니다.
한 사람의 어떤 정치적 야욕에 의해서, 어, 앞으로 수백 수천 년을 갈, 어, 우리의, 어, 세계적인 문화유산이 훼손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